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가 취임 후 두 번째로 제주를 찾았습니다. 최근 논란이 된 부친 소유 농지 문제에 대해선 행정처분에 따를 거고 제주도정 공백 상황에 대해서 사과 입장을 밝혔습니다. 또 당내 대선 경선 과정에 제주에 특화된 공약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이효형 기자입니다.
서귀포시 안덕면의 한 농지입니다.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부친이 지난 이천사 년 사들인 뒤 농사를 짓지 않아 농지법 위반 의혹이 불거진 곳입니다. 현재 서귀포시에서는 농지법 위반 여부 확인을 위한 청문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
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부친 소유의 농지입니다. 농지법 위반 의혹이 나온 뒤 지금은 잡목이 제거됐고 땅은 평탄화 작업까지 마무리된 상태입니다.
당대표 취임 후 두 번째로 제주를 찾은 이 대표는 이번 논란에 대해 부친이 어떤 처분이든 따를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.
아버지께서 관청의 처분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행동하실 거라고 저는 들었습니다. 그 아직까지는 그 연령이 그에 이르지 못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아버지께서 합리적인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원희룡 전 제주지사의 사퇴로 생긴 도정 공백에 대해선 당대표 입장에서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. 또 대선 경선 과정에서 제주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당 차원에서 힘을 쏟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이 항상 권역별로 호남과 제주를 묶어 저희가 생각하다 보니까 제주도의 문제가 좀 덜 다뤄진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반성하는 의미에서 이번 경선부터도 제주도의 문제를 꼭 저희가 따로 다루고 후보들도 제주도에 대한 특화된 공약들을 따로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선관위에서 틀을 잡아가려 하고 있습니다.
특히 현재 공황 상태인 제주도당 정비에 대해선 제주가 열세 지역이었던 만큼 지방선거까지 감안한 새로운 체제가 준비되어야 한다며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
제주도의 내년 지방선거를 대비한 어떤 새로운 체계나 축을 구축하는 과정이 조금은 길어지고 있는 것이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국민의힘이 극우 성향 인사를 사삼 중앙위원회에 추천했다 철회한 것에 대해선 유감을 전했고 사삼 희생자 배보상은 부족함이 없도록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JIBS 이효형입니다.